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 회의 속에서 자라며 낙관 속에서 성숙해 행복 속에서 죽는다. 이 시대를 초월한 통찰을 남긴 인물. 워런 버핏, 벤저민 그레이엄과 함께 가치 투자의 3대 거장으로 불리는 인물. 월스트리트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영적인 투자가 존 템플턴 경입니다. 38년간 연평균 15%가 넘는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하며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투자가로 불린 남자. 오늘은 남들과 정반대로 움직여 부를 쌓았던 역발상 투자의 대가 존 템플턴의 드라마틱한 인생과 투자 철학을 깊이 분석해봅니다. 존 템플턴은 1912년 미국 테네시주의 가난한 마을 윈체스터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했지만 그의 지성은 비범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마을에서 처음으로 대학에 진학한 사람이 되었고 예일대학교 경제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이후 로즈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법학을 전공했죠. 그의 투자 철학의 기반이 된 것은 대학 시절 떠난 세계 일주였습니다. 7주 동안 35개국을 여행하면서도 겨우 90파운드만 썼을 정도로 어릴 때부터 몸에 밴 검소함과 가성비에 대한 중요성은 훗날 그의 투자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신혼살림도 전부 중고로 장만했다고 하니 그의 절약 정신이 얼마나 철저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1937년 25세의 나이로 월스트리트에 뛰어든 템플턴. 그리고 곧이어 그의 인생을 바꾼 운명적인 첫 투자 기회가 찾아옵니다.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미국 주식시장은 10여 년간 이어져 온 대공황의 충격에 더해 최악의 비관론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내던질 때 템플턴은 비로소 기회를 봅니다. 그는 직장 상사에게 1만 달러를 빌려 뉴욕 증시에서 거래되는 1달러 미만의 주식 104개 종목을 모두 100주씩 매수했습니다. 이 중 37개 기업은 심지어 파산 직전의 상태였습니다. 모두가 미쳤다고 했지만 템플턴은 전쟁이 끝난 후 경제가 살아날 것을 선견지명으로 예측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4년 뒤 이 투자는 4만 달러로 불어났습니다. 무려 4배의 수익을 올린 것이죠. 104개 종목 중 손실을 본 기업은 단 4개에 불과했습니다. 이 첫 성공이 바로 역발상 투자의 신화를 알리는 서막이었습니다. 1954년 이 종잣돈으로 템플턴 그로스 펀드를 설립한 그는 이 원칙을 전 세계로 확장합니다. 글로벌 투자의 선구자라는 별명처럼 템플턴은 남들이 꺼리는 곳을 찾아다녔습니다. 1960년대 그는 폐허가 된 일본에 투자했습니다. 일본인의 검약 정신과 회사에 대한 높은 충성도를 보고 부흥을 예상했죠. 도쿄 증시가 붐을 타자 그는 1986년 주가가 고평가되었다고 판단하고 미련 없이 모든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이후 일본은 잃어버린 20년을 겪으며 주가가 폭락했죠. 그의 타이밍은 완벽했습니다. 템플턴의 용기와 통찰이 가장 빛난 순간은 1997년 아시아의 외환 위기가 닥쳤을 때였습니다. IMF로 인해 한국 경제는 풍전등화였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질려 한국 시장을 떠났습니다.
바로 이때 존 템플턴은 한국, 싱가포르, 호주 등의 과감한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비관의 끝에 서 있을 때 그는 한국 기업의 진정한 가치가 일시적으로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의 투자 원칙대로였습니다. 대중을 따르지 마라. 모두가 팔려고 할 때 사고 사려고 할 때 팔아라. 특히 길거리에 피가 낭자할 때 주식을 사라는 그의 가장 유명한 모토는 바로 이러한 최악의 위기 상황에 대한 정의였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의 분석에 따르면 그의 전략을 한국 증시에서 20년간 따랐을 경우 원금이 408배 증가하는 경이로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의 투자는 단순한 수익을 넘어 위기에 처한 아시아 경제에 대한 신뢰와 용기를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템플턴은 뛰어난 투자 실력뿐만 아니라 고매한 인격과 박애정신으로 더 존경받았습니다. 그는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돈을 버는 것보다 쓰는 것의 중요성을 평생 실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으로 1973년 템플턴상을 제정했는데 이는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며 영적인 진보를 이룩하는 데 기여한 사람에게 수여됩니다. 1987년에는 존 템플턴 재단을 설립하여 인격 양성과 종교교육 등 사회공헌 활동에 힘썼으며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영국 여왕으로부터 기사 작위를 받기도 했습니다. 템플턴은 투자자들에게 경고합니다. 이번은 다르다. This time it's different는 영어에서 가장 값비싼 말이다. 이 말은 시장의 버블이나 위기를 두고 이번엔 이전과 다를 것이다라고 안심하는 사람들에게 주식 역사는 항상 반복되며 비싼 대가를 치를 것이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1992년 펀드 회사를 매각하고 은퇴한 후에도 그의 철학은 남아 월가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비관론의 최대화 원칙, 즉 투자 전망이 가장 어두운 시장이나 부문을 물어보라는 그의 조언은 지금도 수많은 투자자에게 용기와 통찰을 주고 있습니다. 템플턴 경에게 성공은 돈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장의 공포에 맞서 가치를 발견하는 여정. 그것이 바로 존 템플턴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일 것입니다.